네, 안녕하세요. 무과금 게임 No.1 게임하는 모폐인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우주해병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네, 게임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가지고 온 게임 우주해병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가지고 왔는데, 네, 플레이는 계속 해주고 있었죠. 일단 배경음 때문에 월드 보스로 시작을 했는데, 일단 성장한 거 조금 먼저 보여드리면은 여기 캐릭터 정보 보시면 됩니다. 저도 얼만큼 성장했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이제 많이 무뎌져 갖고 거의 지금 요 어디 있죠? 개발실에서 이거 올리는 거는 그냥 하루에 한두 개 찍으면은 많이 찍는 거고, <laughs> 네. 그래도 돈 조금 모았네요. 네. 이거 한두 번 찍으면은 돈은 맨날 없어지는 거고, 그 능력치는 그렇고, 이제 특수개발실 요 치명타 계속 찍어주고 있습니다. 치명타랑 추가 데미지 요거 계속 번갈아 가면서 찍어주고 있고, 지금 요 배틀로이드 하드는 제가 클리어를 <laughs> 아직, 지금 할 수는 있는데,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깨보지는 않았는데, 이게 또 없네. 아헤이. 요거 좀 이따가 모아서, 미돌 좀 모아서 클리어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고, 네. 그 정도 성장했습니다. <laughs> 네. 요 치명타 개조랑 요 정도 올려준 게 다고, 네, 오늘은 드디어 박수 한번 치고 가야 됩니다. 드디어 제가, 티타늄 지금 15,000개 모여있죠. 저번에 7,500개로 요 해병 기지에서 기지 건설, 요 무기연구소 레벨 1 올려줬고, 지금 15,000개 모아서 무기연구소 하나 더 올려버렸습니다. 요게 이제 2레벨이 되면은 바로 위성을 배울 수가 있게 되죠.
기술 개발실에 들어가면은 요렇게 위성을 배울 수가 있게 됩니다. 위성 바로 배워버리고 루비 있는 거 다 위성 폭격 데미지 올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laughs> 많이 올리지는 못하네요 또. 10, 100, 1000만, 11,500퍼, 아, 31,500퍼네요. 31,500퍼까지 올려줬고, 요 급속 회복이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요것도 무기 요 레벨 2에 7,500 블루 루비가 있으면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그냥 한번 죽으면은 죽어야죠. 다시 살아나서 뭐 하겠습니까? <laughs> 네, 이거는 지금 저에게는 사치인 것 같고, 저는 지금 위성 이제 배웠기 때문에 위성 폭격 요거 계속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위성을 배웠으니까 요 용암 행성 제가 이 보스 잡는 게 조금 생각보다 오래 걸렸었거든요. 요거 얼마나 빨리 잡을 수 있나 한번. 오, 위성 떨어지죠. 아, 잠깐만, 이거 보스 공격 눌러놓고 갔어야 보스한테 위성이 떨어지는데. 아, 이리 못 가는구나. 아, 이거 위성 쿨이 또 한 30초 정도 될 텐데. 위성 바로 저 잔챙이한테 써버렸고. 아, 위성으로 한 방에 빵 떨어져갖고 얼마나 다는지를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다시 들어가서 보여드려야겠네요. 요거 보스 공격을 체크를 안 해놔갖고 일단은. 오, 근데 되게 생각보다 빨리 잡네? 이 터렛이었나? 이게 생각보다 많이 세진 것 같습니다. 재시작해서 바로 한번 보스한테 위성 떨어지면은 얼마나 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위성이 얼마 정도의 위력을 가질지. 바로 삐용 떨어지면은 오, 반피 정도밖에 안 다네. 기대했던 것보다 많이 달지는 않네요. 사실은 원킬이 뿅 나는 거를 기대했는데, 세상살이가 역시 그렇게 쉽지가 않죠. 제가 데미지도 그렇게 높지가 않고 또 위성을 지금 그렇게 많이 올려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빨리요 초기화 되기 전에 또 미션 또 쭉 완료해 준 다음에 그러고 이제 요 또 요 위성 폭격 강화 좀 올린 다음에 조금 한 방에 뿅 죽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지금 요 미돌 조금 모아서 요 월드보스 commandship hard 깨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미도를 다 모아서 돌아왔습니다. 네. 지금 요 용암행성 이걸 잡다가 요 고대사막 행성 요 친구 보스를 지금 한번 잡고 왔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서 잡히네요. 요거 9,000개 지금 보상 받아갖고 15,000개 돼버렸는데, 아, 10,500개. 네, 요거 배틀로이드 하드 한번 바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로이드 하드 도전? 네, 배틀로이드야 뭐야, 왜 걸려. 배틀로이드야 노멀에서도 많이 봤지만 또 하드 난이도는 또 조금 다르기 때문에 바로 위성 한 방 맞으니까 한 5분의 1 정도 가네요. 미사일 떨어지는데 왜 맞아도 안 죽죠? 그냥 한번 맞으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호막이 생기면은 맵에 배치된 요 상자 요거를 이렇게 쏴서 가스통, 기름통인가요? 요거를 이렇게 밀고 가갖고 이 친구한테 이렇게 폭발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저 보호막이 깨지고, 저 보호막을 깨야 이제 저 친구가 배틀로이드가 피가 달아요. 이렇게 미는 게 아직도 적응이 안 돼요. 몇 번 해보긴 했는데, 그리고 또 계속 때려주시면은, 이거 위성 없었어도 가볍게 깼을 것 같기는 하네요. 근데 위성 한 방 때리고 시작하니까 그래도 빨리 잡는 것 같습니다. 그냥 가볍게 잡아버렸죠. 오, 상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오, 루비 150개씩 나오네요. 네, 요렇게 또 배틀로이드 하드까지 클리어를 해버렸고, 우주의 끝자락은 아직 안 나왔네요. 나와도 <laughs> 제가 플레이 할 수 있을 것 못하겠죠. 네. 그리고 이제 다음은 very hard인데 여기는 이제 15,000개가 들어가네요. 보상 부스트도 있는데 요것도 제가 도전하려면은 아직 굉장히 많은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요 배틀로이드 하드 제가 꾸준히 도전해서, 이거 클리어 해갖고 미도리랑 받았네요. 클리어해서 요 획득 아이템들 요거 이제 특수개발실에서 요거죠. 아, 요 다음 거구나. 요 메가피스톨이랑 메가라이플 요런 거. 요거는 그래도 500회를 클리어 해야 되네요. 최소 500, 600회는 그럼 클리어를 해야 이 친구까지 할 수 있네요. 600회 클리어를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암이 보스 잡는 것까지 보여드렸고, 다른 거 보여드릴 게 지금 그렇게 없네요. 이게 요번에 요번은 아니고 꽤 오래전에 패치가 됐는데 요 하드 모드가 생겼습니다. 20스테이지 보스를 클리어해야 요 하드 모드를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laughs> 20스테이지를 클리어를 못했죠. 20스테이지가 대체 어디야? 제일 끝이겠죠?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네, 제일 마지막 요 비행장이네요. 비행장 보스를 잡아야지 깰 수 있다고 하는데, 보스 아직 처치를 못해서 확인도 못합니다. <laughs> 아, 불쌍한데? 네. 일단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 보여드린 것 같고, 위성을 배우고 나면은 뭔가 막, 와, 이것도 깨고 저것도 깨고 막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보여드릴 게 그렇게 많이 없네요. 해병기지 들어가서 제가 요 보상 부스터 3배로 요즘 돌리고 있거든요. 보상 수급, 미돌 수급이 한 그 정도 돼서 3배로 돌리고 있는데, 지금 최고 스테이지 24스테이지인데, 몇 스테이지까지 갈 수 있는지 한 번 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여기서는 이거 풀고 도전해야겠죠. 앞부분은 어차피 그냥 쉽게 쉽게 잡히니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루비 한 5,000개 정도? 5,900개 한 요 정도에서 시작한 것 같은데, 루비도 얼마나 획득 가능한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22스테이지에 도달을 했는데, 이제 여기부터는 <laughs> 조금 잡는 것도 느리고 조금 빡빡합니다. 여기부터는 조금 뒤로 빼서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5스테이지가 지금 일단 제 목표입니다. 25스테이지에 또 보스가 나오니까 보스를 잡으면은 또 추가로 티타늄을 주겠죠. 그게 이제 제 일단 1차 목표입니다. 22스테이지부터는 일단 몹들이 잘 안 죽고 공격력도 세서 피가 이제 점점 달죠. 요 치료 이거 뭐지? 많이 차는 이 힐이 없으면은 버티기가 조금 버거워지기 시작합니다.
3배로 하면은 루비는 확실히 굉장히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거의 24,000개가 돼가니까. 오, 위성 한번 떨어졌고. 오, 피 많이 차죠? 이렇게 한 대씩만, 한 명 남았을 때 조금 이렇게 돌려서 조금 요 쿨을 조금 벌어주는 게 좀 좋더라고요. 저 눈치 없는 우리 드론들이 때려잡아버렸네. 아이. 근데 이게 지금 피가 너무 많이 들어갖고 어차피 25스테이지까지는 못 갈 것 같네. 위성이 지금 제가 쿨을 많이 찍어놓은 상태도 아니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고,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할 것 같네요. 그래도 플레이 할 수 있는 데까지 조금 한번 플레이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바로바로 써주고, 힐 돌아오면은 또 힐도 바로 써주고 해서 돌아오면 바로 써주고. 24스테이지죠. 와, 이 전차들부터는 이제 조금 버겁죠. 와, 피 너무 많이 단다. 와, 안되겠네. 피도 훨씬 많이 찍고 방어도 훨씬 더 올려야 되겠네요. 위성 찍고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보스런이 한 단계 올라갔다는 거. 네, 그 정도일 것 같네요. 일단은 계속 버텨는 보는데 저렇게 위성 한 발씩 <laughs> 떨어져 주면은 또 조금 더 진행할 수 있는 정도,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최고 스테이지는 24스테이지로 갱신은 못하고 그래서 끝날 것 같네요. 내가 지다니. 네. 요렇게 기지 방어전까지 하는 거 보여드렸고, 요 무기연구소 요 2레벨까지 올리셔야 위성 찍을 수 있는데, 처음에 7,500개, 그리고 그 다음, 그러니까 1레벨이 7,500개, 2레벨이 15,000개입니다. 또 이제 다음 레벨이 22,500개가 들어간다고는 이렇게 돼 있는데 최대 레벨은 2까지 되고요. 이제 티타늄을 더 모아갖고 다른 거를 뭘 올릴지, 요 미지의 돌 획득량 1.5배나 요런 게 좋을 것 같은데 또 15,000개 이거 모으려면은 또 한참 걸립니다.
네, 요렇게 보여드리고 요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 우주해병 키우기를 거의 9월 달에 시작을 해서 지금 11월이 거의 끝나가니까 거의 한 3달 정도째 하고 있는데 거의 한 2달 반? 3달 만에 제가 이 위성 폭격을 드디어 배웠습니다. 감격스러운 순간이 아닐 수 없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세진 않아서 또 조금 실망감이 <laughs> 있기도 합니다. 블루다이아 열심히 모아서 폭격 강화 좀 많이 찍어갖고 다음에는 이제 보스런 한 방에 빡빡 돌 수 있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See ya.